이거를 차집합이라고 그래. A 차집합 B, 차집합 B. 지금 A에서 B를 뺀 거잖아. 이런 게 있었다. 그러면 A를 그려. 그럼 여기지. 일 번.
네.
그다음 B의 여집합을 그려. 이 번, 이 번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거랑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일 번과 이 번이 겹치는 데가 어디야?
일번과 이 번 겹치.
여기잖아.
아, 네.
그래서 이거는 A 차집합 B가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네.
그럼 기본 문제 오 다시 오 번 보겠어. A 차집합 B, A 빼기 B가 얼마야? 불러.
A 빼기 B가, 아, 네네.
일삼오칠이지. 여기다 써. 일, 삼, 오, 칠. 그다음에 이건 B 빼기 A라고 해도 돼. 교환 법칙 성립해. 오케이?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게 얼마야? 이사육이지. 그 다음에 A의 complement intersection B의 complement지.
네.
이거는 드 모르간의 법칙이 있어. A, U, B의 complement하고 똑같은 거야. 그걸, 그거는 좀 이따 나오는데 그걸 알려줄게. 봐라.
네.
A complement intersection B의 complement는 A, U, B의 complement랑 같다. 이걸 드 모르간의 법칙.
음,
그러니까 A가 있고 B가 있어 없어?
있죠?
U는 전체 집합의 약자야. 자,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은 일 번, 일 번이 되겠지.
네.
B의 여집합은 여기랑 여기랑 있겠지.
네.
그거랑 공통으로 있는 게 뭐야?
여기 바깥에.
색칠 공부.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것은 A랑 B랑 합친 것의 바깥쪽이다.
음,
그래서 이걸 외워야 되는 거야. 그럼 A 여집합 intersection B의 여집합은 어떻게 될까? 여집합, 여집합 이렇게 되고 얘가 뒤집어져 이렇게. 아, 이렇게 된다. 있으면 없어지고 없으면 있어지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A, 교, B가 되는 거지. intersection이랑 만나면 inter, C랑 C랑 만나면 없어지고
없는데 있어, 아니, 없는데 생기는.
없으면 있, 있, 생기고 생겼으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엎어졌으면 위로 가고 위로 있으면 엎어지고 그럼 여기서 계속 하겠어. 자, 이게 얼마였어? 불러.
이, 사, 육.
팔, 구였지, 팔, 구.
아, 어, 아, 아, 팔, 구.
팔, 구. 그럼 바깥에가 팔, 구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근데 전체 집합이 얼마라 그랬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럼 영은 어디 갔어? 여기 있겠지. 이거 안 했으니까.
아, 네.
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 했잖아, 그러면. 그럼 문제 풀어야지. 그러면 A, U, B는 몇이야? 즉 A랑 B랑 합쳤어. 쓰레기통 B를 합쳤어. A랑 B랑. 쓰레기를 다 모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영, 일, 삼, 사, 오, 육, 칠이 되겠지.
네.
되게 쉬운 거야. 그 다음에 A는 뭐야? 영, 일, 사, 오, 칠이고
B는 이, 네.
영, 이, 사, 육이 되겠지. 그게 답인 거야. 이렇게 A intersection B는 뭐야?
네.
교집합. 교집합을 intersection이라고 그래. 영이 되겠지.
아, 영.